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노르웨이의 깊은 산속에 신비로운 힘이 숨겨진 지혜의 샘이 있었어. 이 샘은 단순한 물웅덩이가 아니었지. 세상을 꿰뚫어 보는 지혜가 솟아나는 신비한 곳이었어. 세계수라는 나무의 뿌리 끝에 위치한 세 개의 샘물 중 하나였지. 나머지 두 곳의 이름은 질투의 샘과 예언의 샘이야. 샘의 물은 맑고 투명해서 들여다보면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비춰볼 수 있었어. 영혼의 갈증을 해소해주는 특별한 샘이었기 때문이지. 사람들은 샘물을 마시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어. 하지만 아무나 샘물을 마실 수 있는 건 아니었지. 샘 앞에는 미미르라는 이름의 현명한 거인이 살고 있었어. 그는 샘을 지키며 샘물을 마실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시험했지. 미미르는 샘물을 쉽게 내어주지 않았어. 어려운 질문을 던지거나 풀기 힘든 수수께끼를 내면서 지혜를 시험했지. 때로는 용기가 필요한 시험을 치르기도 했어. 어느 날 오딘이라는 젊은 영웅이 지혜의 샘을 찾아왔어. 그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싶다는 큰 꿈을 품고 있었지. 하지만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 오딘은 미미르에게 샘물을 달라고 간청했어. 미미르는 오딘을 가만히 바라보며 말했어. 지혜는 값없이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만한 대가를 치를 각오가 되어 있느냐? 오딘은 잠시 고민했지만 결심한 듯 말했어. 어떤 대가라도 치르겠습니다. 미미르는 빙긋 웃으며 오딘에게 제안했어. 그대의 한쪽 눈을 나에게 주시오. 그 눈은 세상을 보는 대신 더 깊은 지혜를 얻게 해줄 것이다. 오딘은 망설이지 않았어. 그는 자신의 한쪽 눈을 뽑아 미미르에게 건넸지. 미미르는 오딘의 눈을 샘물에 던져 넣었고 샘물은 더욱 맑게 빛났어. 오딘은 샘물을 마셨어. 순간 그의 머릿속에 세상의 모든 지식이 쏟아져 들어오는 듯 했지. 그는 세상을 다스리는 방법을 알게 되었어. 오딘은 한쪽 눈을 잃었지만 그 대신 세상을 밝힐 지혜를 얻게 된 거야. 오딘은 지혜를 얻은 후 세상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에게 올바른 가르침을 전파했어. 그는 불의에 맞서 싸우고 약한 자를 도왔으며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었지. 사람들은 그를 존경하며 따랐고 나중에 오딘은 만물을 지배하는 자, 신들의 왕이 되었다고 혀. 끝.